주세요. 아,
내 거 먼저 볼게.
자, 태용이. 아, 예뻐요. 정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예뻐요.
우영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재현이는?
안녕하세요. 지복을 걷어찬 주인의 .냥스청입니다.
근데 얘 뒤로 나가잖아. 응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근 당근 하러
당근이세요?
뭐야?
왔는데 당근.
뭐야?
몰래 원손님도 있어. 몰래 원손님.
원래 원사님, 원래 원사님 있어.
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.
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. 원래 원사님.
눈 떠!
안녕하세요. 왜 또 웃었어? 어? 아니 바쁘신데 왜 자꾸 웃어? 왜 언니한테 안 돌려드려?
아 진짜 진짜 아 진짜 눈 감아봐. 진짜 눈 감아.
한 명, 한 명 더. 눈 꼭 감아. 원래 원사님. 선물이야? 뭘 떠봐.
떠 떠 떠.
안녕하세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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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안녕하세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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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야, 너 이거 연금 받았어? 드디어 성공.
뭐야? 이거 당.
뭐야?
아니 근데 사실 우리 목적은 아 이거 원래 어제 주려고 했는데 네가 어.
선물. 야, 너가 어제 집에 간 거야. 뭐야, 이거?
어 얘 운다.
뭐야? Oh my god.
아니
Oh my god. 뭐야? 너네 뭐 했어, 근데?
근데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목적은 널 납치하는 거야. 가자.
어, 가자.
오늘 윈프가 쏜다.
나 지금 근데 너한테.
아 그러면 제트가 쏜다로 바꿔.
다 죽어요.